오늘은 패스의 기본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지금 우리 편한테 패스를 주고 싶어요. 근데 패스를 내가 원하면 주고 싶은데 옆으로 조금 빗나가서 상대편한테 줘서 뺏긴다거나, 아니면은 우리 편한테 주긴 주는데 볼이 뜨거나 입에 가지 못해서 우리 편 받기 힘들잖아요. 그런 게 다 나의 패스 기본 동작이 다 안 좋아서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패스 기본 동작을 제자리에서 정확하게 자세만 잡는 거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우리 친구랑 같이 패스 연습하거나 아니면 벽에 나 혼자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거든요. 우선 제자리에서 먼저 패스 기본 동작 알려드릴 건데, 맞추는 발도 중요하지만 이 디딤발이 정말 중요해요. 디딤발 많은 분들이 그냥 대충 짚고 내가 이걸로 인사이드 잘 맞춰서 보내면 되지 라고 생각하지만, 이 디딤발의 발끝이 내가 보내고자 하는 방향으로 짚지 못하면 다른 방향으로 볼이 가게 되거든요. 자, 우선 내가 볼 옆에 주먹 하나 두고, 사람마다 크게 다르겠죠? 근데 보통 평균적으로 주먹 하나 두고 뛰어서 디딤발을 짚어요. 지금 내가 앞으로 주고 싶죠? 앞으로 주고 싶으면 앞에, 옆에 주고 싶으면 옆에, 내가 주고 싶은 방향으로 짚으면 돼요. 우선 앞으로 예를 들어서 앞으로 정확하게 짚고 자세, 무릎 안정적이게 낮춰줘야겠죠? 그 다음 이 차는 발은 니은자를 만드세요. 니은자. 니은자를 만들어서 무릎 똑같이 굽혀줘야 안정적인 자세 나오겠죠? 여기서 발끝, 우리 인사이드 어디로 봐야 돼요? 하늘. 발끝 하늘 보고 뒤에서 스윙 해서 볼을 맞추면 기본 자세 끝. 자, 첫 번째 디딤발 볼 주먹 하나, 옆에 하나 주고자 하는 방향 짚고, 둘, 자세 낮추고, 셋, 옆에 니은 만들어주고, 넷, 발끝 하늘 보고, 다섯, 스윙 하면은 끝. 오늘 패스 끝이에요. 자, 여기서 정확하게 이제 자세 양발 같이 가는 거 연습해 볼게요. 자, 스텝을 밟아서 내가 오는 공을 발을 바로 찬다는 느낌으로 연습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오른발 한번 왼발 한번 찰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연습하실 때 그냥 하다 보면은 오른발 하면 내가 편한 대로 몸을 이렇게 틀어요. 틀면은 발끝 보세요. 어디 보죠 계속? 내가 원하는 데가 아니라 옆으로 봤다가 딴 데 봤다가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아니라 정확하게 내 몸, 상체도 앞에 보고 발끝도 앞에 봐서 스텝 하다가 딛고 스윙 맞추고, 디딤발 스윙 인사이드, 디딤발 스윙 인사이드. 자, 바로바로 스텝하고 앞에 보면서 계속 꾸준히 연습하시면 돼요. 이거를 정확하게 정확한 한 것만 세세요. 20개 3세트. 저렇게 하시면은 제자리에서 기본 동작 끝. 끝내놓고 이게 잘 되면은 벽에 맞춰서 튕겨나온 볼을 내가 잡고 패스 계속 연습하거나 아니면 친구. 자, 금방까지 제자리에서 정확하게 디딤발 짚고 스윙, 임팩트, 인사이드까지 연습했어요. 이제 앞으로 정확하게 보내면 돼요. 정확하게 스텝 밟다가 디딤발, 스윙, 인사이드.
하고 또 보면은 잡고, 잡을 때 어떻게 하죠? 저희가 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잡아줘야 내가 잘 보낼 수 있겠죠. 이제 친구랑 연습하거나 벽이랑 할 때는 보내는 것도 하면서 잡는 거. 잡을 때 보세요. 맞춰서 잘 낮췄죠. 똑같이 유지해서 볼을 잡고 스윙, 인사이드 이렇게 계속 보내시면 돼요. 자, 맞춰 잡았어요. 자, 보낼 때 지금은 첫 번째는 지금 보내는 게 정확도가 떨어지신 분들은 짚고 인사이드 끝까지 뻗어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뻗으시면 돼요. 자, 첫 번째는 계속 이렇게 연습해볼게요. 첫 번째 잡아서 뻗고, 또 왼발 잡아서 뻗고, 계속 뻗었죠? 이게 잘 돼요. 그럼 두 번째인 사람은 잡아서 뻗는 게 아니라 맞추면서 끊어요. 또 반대, 잡아서 짚고 끊어요. 왜 끊냐? 첫 번째는 스윙이 정확하게 내가 보내고자 하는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보내요, 끝까지. 이렇게 하면은 볼의 속도나 간결함이 조금 떨어져요. 자, 이제 정확도가 된다. 그럼 두 번째, 짚고 정확하게 간결하게 딱 끊으면은 간결하고 빠르게 볼 이동되거든요. 이게 어느 상황에 제일 많이 나오냐면 2대1 패스 끊고 바로 내가 침투해야 되죠. 근데 스루 패스 빠르고 간결하게 수비 사이로 넣어야 되죠. 자, 오늘 제가 기본 동작을 알려드렸는데 정확하게 연습하시고 첫 번째, 두 번째 간결하게 끊으면서 하는 자세까지 연습하시면은 2대1 패스랑 스루 패스까지 공격 옵션을 더 높일 수 있으실 거예요. 꼭 연습해가지고 또 보시죠.